당신이 백만장자라고요? 축하해요. 하지만 그 돈으로 얼마나 살 수 있죠? 한 달에 4,000달러로 살면 25년이래요. 그럼 27살에 100만 달러 있어도 52살이면 빈털터리입니다. 그리고 그건 인플레이션, 의료비, 예기치 않은 지출 다 빼고 계산한 거예요. 우리가 배워야 할 건 돈이 왕이라는 착각을 버리는 거예요. 현금? 그건 가치 없어요. 은행에 넣어두면 833년 걸려야 2배 돼요. 웃기죠? 그러니까 자유를 원한다면 목표부터 바꾸세요. 차, 시계, 여행이 아니라 자유가 목표입니다. 첫 번째, 목표를 매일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수입의 40%를 저축할 만큼 벌어야 합니다. 세 번째, 그 돈을 절대 잃지 않을 곳에 투자하세요. 저는 0에서 시작했어요. 아무도 제가 100만 달러 모은 줄 몰랐죠. 싸구려 신발 신고 싼 셔츠 입고 캠리 몰고 다녔어요. 왜냐고요? 자유가 목적이었으니까요. 당신의 진짜 적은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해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. 목표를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.